오, 오, 응? 짜잔! 진짜 예쁘지?
저 사람 멋지다.
나도 되는데. 잘 잤어? 응. <laughs> 잘 잤구나, 우리 애기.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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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굴 비비지 말아요. 우리 오늘 여행 갈 거야. 너무 재밌겠지? 응. <laughs> 조금만 혼자 놀고 있어봐. 얼굴 비비지 말고. 잘 잤어? 너 여기 어딘지 알아? 양평이야.
아닌데? 여기 남양주야?
남양주.
남양주야. <laughs> 아직 가는 길이라고. 너무 맛있겠는데? 옹심이 봐.
가득 차 있네?
응.
감자떡 먹어봤어?
<laughs> 기분 좋아?
이모 보고 웃어주는 거야?
<laughs> 오, 이모 좀 마음에 드나 본데. <laughs> 오늘 이모랑 아빠랑 엄마랑 여행 재밌게 하자. 알겠지요? 아예 미안해. <laughs>
아니, 하늘이 오늘 너무 예쁘네.
그니까.
얘 지금 으아! 이러는데 한번 구경 좀 해볼까?
뭐 하고 있어요?
<laughs> 아, 귀여워. 아, 손을 먹고 싶은데 옷이 지금 막고 있구나. 그랬어. 엄마가 해줄게. 기다려봐. 그래서 속상했구나. 옷이 침으로 다 젖었네. 이 정도면 좀 만족해? 되겠어? <laughs> 손 먹을 거야? <laughs> 너는 여기 시원하지? 선풍기도 있고. 손 이제 드디어 먹어. 맛있어, 맛있어. 아, 귀여워. 오. <laughs> 어때? 세상이 좀 보여? 어때? 날씨 너무 좋지? 요거는 나무라는 거야. <laughs> 앞에는 풀이고 저기 아래 꽃들도 보여?
우리의 여행 코드는 힐링이잖아, 항상.
짜자자자.
뭐 많이 하면 안 돼.
맞아. 뭐 하면 안 돼. 그냥 잠깐 갔다가
어. 피곤하지 않을 정도.
카페 가서 좀 쉬고.
어. 아, 예쁘다. 너무 예쁘다. 어떡해? 너무 예쁘게 나와.
딸꾹질해.
아, 예뻐.
여보, 이거 마셔봐, 얼그레이.
어, 밀크티 이렇게 또? 이거 밀크티 잘 안 좋아하잖아.
아니, 진짜 맛있어.
맛있어요.
오, 오, 응,
좀 부럽지? 이걸 시킨 내가 부럽지, 지금.
오, 맛있다.
원샷 하고 싶은 맛이지?
어.
이렇게 서 있어보자. 우리 이게 서 있는 거 좋아하잖아.
응. 오? 오? 응? 아, 응. 오, 오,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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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맛있다.
내가 조금 먹게 해줄게. 특별히 남편이니까 같이 먹게 해준다.
고맙다, 친구야.
그치? 진짜 착하지? 이렇게 맛있는 걸.
고맙다, 친구야.
근데 저거 우리가 다 쓰는 거야? 엄청 큰데? 자, 소개해드릴게요. 짜잔! 진짜 예쁘지? 짜잔! 여기 거실이고요. 주방은 <laughs> 야, 너무 예쁘다, 근데. 우와. <laughs> 어때, 어때? 마음에 들어? 같이 계속 구경해볼까? 손가락을 얼마나 먹은 거야? 여기 침대 1.
오, 예쁘다.
진짜 예쁘지?
우와.
여기서 찍자, 우리.
나는 옷방, 우와. 옷방까지 따로 있어?
여기 옷걸이도 있어.
나 거울이.
2층도 있어.
어. 여기 완전 다락방.
우와.
너무 이쁜데?
어.
잘 구했다.
짜잔.
너무 이쁘다.
졸려? 아이고, 졸려. 손가락 먹어. 먹을 수 있지? 먹어봐. 응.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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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옳지, 옳지.
아이고, 졸려.
아이고 졸려.
와, 저 선생님 어떻게 저렇게 하지?
저 사람 멋지다.
나도 되는데?
어머! 어머, 어떻게. 어머! <laughs> 저거 할 수 있어?
나 안 닿는데? 왜 그래? 왜 그래? 엄마 운동하지 마? 진짜? 엄마 어제 결제했는데. <laughs> 엄마 어제 결제했는데 운동하지 마? 그런 거 관심도 없고요. 저 안아주세요 한 거야? <laughs> 귀여워. 그렇대.
거짓말이라고? 이렇게 힘든 이 현실이?
얘 진짜 잘 잔다. 엄청 졸렸나 봐.
잘 잤어요? 맘마 먹으러 갈까요? 오늘 하루 좀 빡세지? 그치? 괜찮겠어? 딸꾹질해?
밤 되니까 날씨 너무 좋은데? 오, 너무 맛있겠는데? 양이 엄청나다. 근데 이게 2인이라고? 이거 3인 아니야? 이거 보여주자. 너무 맛있다. 통통 터져. 불향이 장난 없는데? 귀여워. 근데 실제로 보는 게 진짜 훨씬 하얗지?
아니, 지금 엄청 하얀데?
진짜 하얀데?
근데 여기 되게 까매.
엄청 까맣게 나오지? 진짜 하얀데 지금? <laughs>
예.
아이고 이뻐.
누가 이렇게 귀엽지? 왜 이렇게 귀여워요? 너도 오늘 하루 소감 말해봐. 그랬구나. 조금 힘들었구나. 그럴 수 있어. 아직 어리니까. 왜냐면 <laughs> 우리도 힘들었어. <laughs> 뭐를 한 거는 없었지만 조금 더움 이슈로 인해서 조금 힘들었어.
아이, 귀여워요. 아, 신나요.
근데 얼굴이 주먹만 하잖아.
맞아.
정말 주먹만 한데
이 주먹.
영상에는 근데 너 주먹이 너무 작아.
아, 그래, 미안.
<laughs> 내 주먹도 너무 작긴 해. 아, 근데 진짜 진짜 작은데 영상 대두처럼 보여.
뭘로 해야 될까? 되게 크게 보여. 아니, 진짜 핸드폰보다 작거든?
어, 진짜 핸드폰만 하다. 아, 핸드폰보다 작네?
응. 응.
어, 진짜 핸드폰보다 작네?
응.
그래, 인생 네컷보다 훨씬 작은데.
응. 응.
다시 대봐, 다시 대봐. 그래, 비교가 안 되게 작은데, 우리 애기.
응. 아이고, 아이고.
아이, 예뻐.
아이, 귀여워.
가자, 파리. 이거는 먹태깡 고추장 마요 맛이고요. 이건 바나나 케이크고요. 이거는 쌀새우깡이에요.
쌀새우.
오늘 이 시간을 갖는 이유는 바로바로
짜잔.
짜잔. 이거 1년 전에 저희가 쓴 편지거든요. 야, 너가 나한테 쓰고 내가 너한테 썼다.
아, 그래?
어.
아, 너는 스스로한테 쓴 줄 알았어.
나도. 저희가 이걸 하는 게 작년부터 시작했는데 1년 뒤 우리에게 쓰는 <laughs> 편지. 1년 뒤 서로에게 편지를 써서 1년 뒤에 읽자 해가지고 바로 오늘입니다. 근데 나는 약간 그때 당시에는 내가 임신도 안 한 상태였잖아.
응. 맞아.
그래서 살짝 좀 무슨 내용이 있을까.
아,
작년에는 저희가 제주도를 갔고 오늘은 양평을 왔어요. 원래 그래서 저희 둘이 하는 여행인데 이제 아기가 있기 때문에 저 혼자 올 수 없어서 오늘은 가족 같이 왔습니다.
맞아.
한 명씩 먼저 읽자. 읽어도 되지? 부끄러워?
뭔지 몰라. 기억이 안 나. 내가 읽어볼까, 먼저?
것 같아. 응.
인가?
아니, 오빠가 읽는 게 나을 것 같아.
그지?
어.
하은아, 우리 둘이 온 첫 여행이네.
벌써 오글거려, 나 지금.
26살, 27살이 되었네? 아직 젊다 우리. 결혼하고 자식도 낳고 나중에 나이 들어서 실버타운 들어갈 때까지 <laughs> 계속 놀자. 내년 이 시간이 돌아올 때까지 매 순간 행복해라.
벌써 내년.
2024년 4월 20일 제주도에서 예진이가.
잘 썼네.
응.
<laughs> 아, 너무 웃기다.
<laughs>
근데 나는 진짜 올해 오게 될 줄 몰랐어. 왜 이제 하니까.
아, 나 너무 부끄러워. 어떡해?
예진이 잼민이 같을 때 봤는데 여전히도 잼민이 같아서 너무 좋아. 하지만 우리는 오늘을 기점으로 차분한 어른이 되어보는 거야. 잊지 마. 그래도 우리 예진이 이제 가끔은 어른이 된 것 같기도 해. 결혼을 하면 어른이 되나? 유유. 그럼 나는 계속 이렇게 살래, 유유. 예진이가 나 키워줘.
1년 뒤에 너가 이 편지를 읽을 때는 은우가 태어났으면.
<laughs> 그 은우가 누구냐면 차은우인데 임신도 안 한 상태니까 모르잖아.
차은우?
애기 이름을 은우라고 짓자 했었어. 그래서 은우야. <laughs>
그럼 이만 I love you.
나 갑자기 생각난 거 있어. 뭐? 둘째 태명을 은우라고 하는 거 어때? 얘가 은우가 될 뻔했는데. 은우 마음에 안 든다. <laughs> 은우 싫대.
좋아? 이렇게 신났어요. 너도 오늘 하루 좋았구나? 아, 오늘 하루 종일 주먹 먹었지? 그렇게 맛있었어? 오늘 하루도 고생했어요. 오. 오. 잘 잤어? 우리 애기 잘 잤어? 잘 잤어? <laughs> 응, 응, 딸꾹질하네. <laughs> 왜 이렇게 신났어? 엄청 잘 잤나 보다. 우리 애기 여행 와서도 9시간을 잤네, 9시간? 잘했어요. 잠을 되게 잘 잤나 봐. 어때? 여행 좀 재밌었어? 응, 그랬나 봐. 오늘까지 마무리 잘할 자신 있어? 응. 오늘도 재밌게 놀다 가자. 네. 너무 잘 자는데? 너무 귀엽지? <laughs> 귀여워. 안 자고 뭐 했어? 안 자고 있었어? 우리 맘마 먹고 들어갈까? 맘마 먹고 들어갈까? 누가 이렇게 귀여워요? 네? 뿌이 해봐, 뿌이. <laughs> 이뻐라. 어디까지 가요? 어디까지 내려가요? 어디까지 내려가요? 너무 예뻐. 너무 예뻐. 누가 이렇게 예뻐?
안녕하세요? 아구 예뻐요. 왜 이렇게 귀여우시죠? 오늘 너무 예쁜 핀을 하고 계시네요. 여기 카페인 거 알아요? 어쩜 이렇게 얌전히 잘 계세요? 헤어스타일이 너무 멋있어요. 옆머리 꼬불꼬불 이거 파마한 거예요? 오, 오. <laughs> 고개가 뚝뚝 떨어져. 뿌이, 뿌이. 오, 옳지, 옳지. 뿌이에, 뿌이, 뿌이. 아? 왜 이렇게 허우적허우적 거려요? 목에 힘을 아주 잔뜩 주고. 곧 일어나겠어. 손을 먹어야 돼. 손이 안 닿는구나. 그래서 짜증이 났구나. 손가락 냠냠냠. 응. 왜 짜증이 났어? 손가락을 먹고 싶은데 손가락이 마음대로 안 돼? 그랬구나. 그래서 짜증이 났구나. <laughs> 손가락이 마음대로 안 돼서 짜증이 났구나. 응. 왜 그렇게 속상해? 엄마가 손가락 좀 대줄까? 손가락 거의 다 왔다. <laughs> 알겠어, 알겠어. <laughs> 아, 귀여워. 졸렸어.
음.
졸려서 짜증냈어?
안아줘도 안 달래지고 걸어야 달래져.
어. 아, 진짜?
응, 바운스 해줘야 돼.
아빠 바운스 했어?
응,
어, 귀여워. 쪽쪽이도 싫다 하지, 이제.
어,
요즘 쪽쪽이를 안 빨더라.
응.
손가락 빨고부터.
맞아. 아니, 아니, 어, 해, 해, 해.